안녕하세요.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식중독 지수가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자외선 지수도 전국 곳곳에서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퇴근길에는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장마전선은 당분간 제주도 남쪽 먼 바다에 위치하면서 우리나라는 장마전선의 영향에서 벗어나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 새벽부터 오전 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남부지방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후 네 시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은 이십칠 도, 강릉 이십구 점 이 도, 대구는 삼십 점 삼 도, 부산은 이십칠 도입니다. 퇴근길 날씨 정보였습니다.